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부산의 명물 광안대교를 소재로 해서 이것과 엉킨 단어를 몇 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건축가 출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광안대교를 볼 때마다 이것과 관련된 단어들을 막 머릿속에 자동적으로 막 떠오르거든요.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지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리의 모양을 한번 쭉 보시고요. 이 다리와 관련된 단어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리와 관련된 단어 중에서 우리가 옷을 입을 때 매는 멜빵이라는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죠. 교량이 있을 때 이 다리를 교각이라고 부르고요. 교각을 영어로 pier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그 고가다리라든지 이런 거 밑으로 차 몰고 지나가 보면은 이 교각 밑에는 항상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 이런 식으로 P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보게 될 텐데요. 그 P가 바로 pier입니다. Pier, 교각이라고 되어 있죠. 물론 조그만한 부두를 pier라고도 하고요. 이 pier라는 단어는 학교에서 또래 집단을 나타내는 peer와 발음이 똑같습니다. 또래 집단, 동료, 친구들을 peer라고 하는데 발음이 똑같죠. pier가 여러 개 보이고요. 그리고 상판, 하판이 있는데 이 판을 deck라 그래요. 상판을 upper deck, 하판을 lower deck라 그래요. 차들이 지금 위에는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아래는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죠. 여기서부터는 지금 구조가 약간 달라지는 모습인데요. 여기 옆에 이상한 구조물이 있죠. 이것을 건축학적으로 봤을 때는 트러스라 그래요. 트러스가 이렇게 짜여져 있죠. 트러스를 짜게 되면은 장점이 뭐냐면은 이 pier 사이에 간격을 더 벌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옆에서 방금 봤던 pier 사이의 간격보다는 트러스가 들어있는 구간이 좀 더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 pier와 pier 사이의 간격보다는 트러스가 짜지면서 간격이 훨씬 넓어지고 있습니다. 유람선이 다니고 있고요. 유람선은 pleasure boat라고 부르면 되겠네요. pleasure boat. 즐거움을 위해서 타는 보트, 조그마한 보트, pleasure boat. 자, 여기서부터는 트러스와 함께 현수가 짜져 있죠. 이게 줄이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교각 간의 간격이 트러스가 짜지면서 넓어졌는데 그 위에다가 현수까지 짜면서 더욱더 멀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다리를 현수교라고 합니다. Suspension Bridge라고 부르죠. 여러분, 이현령, 비현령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하는 이현령, 비현령이란 말이 있죠. 그때 현자가 바로 매달다, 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매달다, 걸다에 현자를 끌어와서 현판을 내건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현판이 바로 앞에 내거는 간판이죠. 그래서 현수교라는 것은 내걸린 다리, 매달려 있는 다리라는 뜻입니다. Suspension Bridge. 그래서 이 광안대교는 부산을 대표하는 현수교 Suspension Bridge가 되겠고요. 현수교라고 할 때 suspension 말고요. Suspension Bridge, 춘 이런 발음으로 들립니다. Suspension Bridge.
Including the Clifton Suspension Bridge in Bristol.
브리스틀시에 있는 클립턴 현수교를 포함하여 Suspension Bridge라고 춘, 춘 이렇게 들릴 겁니다. Suspension이 아니라 Suspension Bridge.
Including the Clifton Suspension Bridge in Bristol.
Suspension Bridge에 여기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가는 것은 케이블이고요. Suspension cable이라 그러고요. Suspension Bridge cable 이렇게 부르면 되겠네요. 그것은 현수교의 케이블을 즉각적으로 끊어지게 만들었다. Fall apart이라는 것은 좌우로 쫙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결국 끊어지는 거죠. Suspension Bridge cable.
Causes the suspension bridge cable to immediately fall apart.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은 앵커라 그럽니다. Anchorage. Anchorage는 이 현수에 당겨지는 힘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앙카 박는다 그러잖아요. Anchorage. 알래스카에 있는 항구 도시 이름 Anchorage와 같은 철자를 가지죠. 멀리 해운대에 마천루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참고로 마천루는 skyscraper라고 부릅니다. Skyscraper. Skyscraper는 굉장히 높은 빌딩, 도시에 있는 마천루를 skyscraper라 그래요. 지금 보시면은 pier 사이의 간격이 가장 좁고요. 그냥 데크밖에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pier의 힘으로 하중을 받아내고 있는 촘촘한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서부터는 트러스가 짜져 있죠. 트러스를 짜게 되면은 이 교각의 간격을 좀 더 넓힐 수 있습니다. 여기 간격이 여기 pier들보다는 훨씬 더 넓죠. 페어팩스 다리는 트러스로 되어 있는 다리입니다. 트러스 교량입니다.
The Fairfax Bridge is a truss bridge.
이곳은 부산의 광안리 해변이고요. 모터보트를 탈 수 있는 선착장이 있죠. 이렇게 조그맣게 배를 탈 수 있는 이런 시설을 jetty라 그럽니다. Jetty. 보트가 멈춰서 사람들이 타고 내릴 수 있게 해주는 곳을, 그런 플랫폼을 jetty라 부르고요. 지금은 떠있는 jetty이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 막 움직이죠. 떠있는 jetty를 floating jetty 이렇게 부르면 되겠네요. Floating jetty가 보이고요.
Skyscrapers, truss, anchorage, suspension bridge, 현수교. 그리고 여기 있는 주교각, 주교각을 주각이라 그러는데 이 주각은 main tower라 그럽니다. main tower. 두 개가 있고 여기가 이제 모든 힘을 버텨내는 역할을 하게 되죠. 주각 main tower. 이 케이블 사이로 지금 세로로 줄들이 보이죠? 이 줄들은 여기 위에 상판 하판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수직으로 이렇게 매달려 있는 힘을 버텨주는 역할을 하는 이 줄들을 수직이니까 vertical, vertical suspender라 그럽니다. suspender는 줄을 한 줄을 의미하고 지금 여러 개니까 suspenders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매달리는 줄, 이 suspender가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이기 때문에 s를 붙여서 suspenders. 이게 바로 허리띠가 있고 흘러내리지 않도록, 허리띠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그것을 우리가 멜빵이라고 부르잖아요. 멜빵을 바로 suspenders라고 합니다. 현수교에 이 매다는 줄들을 suspenders라 그러는데 그게 바로 영어에서는 멜빵입니다. suspenders에서는 장력이 걸린다 그러거든요. 당기는 힘, pulling force, 당기는 힘을 suspenders가 받아내고 이 suspenders를 타고 올라간 모든 힘들이 이 main tower를 짓누르면서 이 main tower에는 압축력이 걸리게 됩니다. compression force가 걸리게 되는 거죠. 주 main tower 두 개는 compression force를 받아내고요. 그것은 많은 압축력을 견뎌낼 수가 있어요. compression force, 압축력. 바로 현수교의 main tower가 하는 일이 압축력을 받아내는 일이거든요.
It can resist a lot of compression force.
그 압축력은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밑에 기초 부분이 밑에 물속에 잠겨있는 기초가 그것을 받아내게 되고요. 기초는 당연히 foundation이라고 부릅니다. 기초 foundation. 여러 개의 suspenders들이 케이블을 의지해서 매달려 있고 이 케이블은 당기는 힘, 그걸 바로 장력이라고 하거든요. pulling force, 그게 바로 tension force라 그럽니다. 이 수직 suspenders와 케이블에는 전부 다 당기는 힘, 장력, tension force가 걸리고요. 이 tension force의 합이 이 가운데 main tower를 흐르면서 compression force로 짓누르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중력이 표면 장력보다 훨씬 큽니다. Surface tension force라는 것은 표면 당기는 힘 장력이죠. 표면 장력. 여기도 tension이라고 N S I O N, suspension에도 N S I O N이죠. 이럴 때 발음은 션보다는 춘, 춘에 가깝습니다. Suspension bridge, tension force, tension force, surface tension force.
Gravity is much larger than the surface tension force.
Anchorage, foundation, main tower, cable, suspenders, deck. 이 suspenders가 바로 멜빵이라 그랬죠. 매달아주는 줄, 멜빵을 suspenders. 멜빵과 콧수염을 하고 있는 커피 만드는 바리스타.
A barista with, you know, suspenders and a big mustache.
Suspend라는 것은 매달다, 걸다라는 동사입니다. 뭔가가 suspend 되어 있다라는 것은 그것이 hanging, 매달려 있다라는 뜻이죠. 결정이 완전히 떨어진 게 아니라 결정이 될지 말지를 상태를 지켜보는 매달려 있는 상태. 그래서 결정을 보류하다, 미루다, 연기하다 이런 뜻으로도 쓰이게 되는 겁니다. Delay, 연기하거나 stop, 잠깐 멈추는 거죠. 그 결정이 내려질 때까지. 예를 들어서 이런 다리나 건물에 어떤 사람이 매달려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어떻게 될지 조마조마하면서 긴장스럽죠. 매달려 있다는 것은 굉장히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긴장감, 조마조마함을 바로 서스펜스라고 부르죠. 걱정, 근심, 긴장감 이런 거를 바로 서스펜스라고 합니다. 매달려 있기 때문에 긴장이 되는 거거든요. 매달려 있기 때문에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태, 미결정 상태 역시 서스펜스라고 그러고요. 현수교 같은 경우는 suspension bridge 같은 경우는 main tower에 걸리는 이 왼쪽과 오른쪽 케이블 이 전체가 한 세트를 이루고요. 이게 두 세트가 붙은 게 바로 suspension bridge 현수교죠. 그러다 보니까 이 가운데 부분은 main tower 사이에는 간격이 굉장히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트러스와 케이블로 같이 짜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격이 넓어졌죠. 오늘 배운 단어를 복습 한번 해볼게요. 마천루, skyscraper, anchorage, cable, main tower 두 개니까 main towers. 그 밑으로 트러스가 짜져 있고요. truss. Main tower에 걸쳐 있는 suspension cable, 케이블의 수직으로 흐르는 suspender. 그게 여러 개니까 suspenders. 그게 바로 멜빵이었습니다. 모든 당기는 힘, tension force를 받아내는 그 힘의 종착은 바로 anchorage입니다. 여기에서 이 현수에 짜져 있는 이 우측의 모든 당기는 힘을 이 anchorage가 받아내게 되죠. 짓누르는 수직의 압축력, compression force를 받아내는 것은 main tower들의 역할이고요. 케이블을 통해서 suspenders가 이 deck에 걸려있는 트러스와 deck로 걸려있는 이 모든 이 수직의 하중들을 이 suspenders가 다 받아내면서 장력으로 tension force로 받아내면서 이 main tower 쪽으로 압축력, compression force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왼쪽에 봤었던 떠다니 떠있는 선착장 floating jetty.
이상 부산의 명물 광안대교로 살펴본 단어들이었습니다. 현수교 뭐라 부른다고요? Suspension Bridge. 이 서스펜스라는 것은 매달려 있기 때문에 주어지는 긴장감, 조마조마함을 서스펜스라 그런다는 거. 그리고 이 tension force를 받아내는 이 줄들의 이름이 바로 suspenders이고 그것이 바로 멜빵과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멜빵을 suspenders라고 그럽니다. 끝으로 광안대교의 야경을 한번 구경해보죠.